구월 이십육일 금요일 숨빛 묵상을 시작합니다. 구약성경 시편 삼 편 이 절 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나를 빗대어 하나님도 너를 돕지 않는다 하고 빈정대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그러나 주님, 주님은 나를 에워싸주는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런데 열 명의 나병 환자 가운데 한 사람은 자기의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되돌아왔다. 아멘. 고대 이야기에는 수많은 비극이 전해집니다. 그리스 신화 속 오이디푸스 이야기는 인간 비극의 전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주어진 운명을 피하려 몸부림쳤지만 피하려 할수록 오히려 운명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굴레 앞에서 무력해지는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 또한 비극을 비껴가지 않습니다. 다윗과 압살롬의 이야기는 성경 속 가장 처절한 부자간의 비극으로 꼽힙니다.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는 분명 사랑이 있었지만 풀리지 못한 상처와 쌓인 원망이 결국 이들을 파국으로 이끌었습니다. 압살롬은 빼어난 인물이었지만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해소되지 않은 분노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의 누이 다말은 이복 형제 암논에게 끔찍한 상처를 입었고 다말의 존엄은 산산이 무너졌습니다. 이 모습을 본 압살롬의 내면에는 분노와 복수심이 깊게 자리했습니다. 결국 그는 암논을 죽였지만 그 피로 인한 결과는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아버지 다윗과 화해한 듯 했으나 내면의 상처는 여전히 남아있었고 마침내 이 불씨는 아버지에 대한 반역으로 번져갔습니다.
오늘 구약 말씀의 배경이 되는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은 다윗의 처절했던 순간을 전합니다. 그는 예루살렘을 뒤로하고 올리브산 언덕을 울며 올라갑니다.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걸으며 통곡하는 모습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비참한 장면 가운데 하나입니다. 왕의 위엄은 자취를 감추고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의 매서운 칼날을 피해 도망치는 한 아버지의 눈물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바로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은 시편 삼 편 이 절과 삼 절 노래를 터뜨립니다. 나를 빗대어 하나님도 너를 돕지 않는다 하고 빈정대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그러나 주님, 주님은 나를 에워싸주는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절망의 언어와 비난의 말들, 심지어 하나님도 널 버리셨다 라는 냉혹하고 폭력적인 말들이 그를 포위했지만 다윗은 거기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신약의 말씀에는 또 다른 고립의 시간을 겪었던 이들이 등장합니다. 구약시대 이래로 나병은 하나님의 징벌이자 죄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나병은 단순한 질병을 넘어 환자가 공동체에서 배제되고 사회적 고립 속에 살아야 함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나병 환자들은 부정한 자로 여겨져 격리된 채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은 고립과 배제, 차별의 장벽을 넘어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예수님은 모두가 외면했던 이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병의 치료를 넘어 율법의 한계를 넘어선 구원의 사건이었고 사회적 고립과 단절에서 해방시키는 참된 치유였습니다. 병원 심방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환자와 보호자들의 민감한 눈빛을 자주 마주합니다. 오랜 병상 생활 속에서 그분들이 겪는 상처와 두려움은 짧은 인사 속 표정만으로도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육체적 고통뿐 아니라 스쳐 지나가는 시선과 말들 속에서 느끼는 외로움과 고립의 아픔을 묵묵히 견디고 계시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다윗은 사람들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도 너를 돕지 않는다는 조롱의 말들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주님은 나의 방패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 나온 나병 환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들을 둘러싼 배제와 차별의 벽을 넘어 절망과 고립의 울타리를 뚫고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오늘의 묵상집 속 기도문입니다. 주님은 넘어지는 자를 일으켜 세우시고 항상 그를 심연에서 건져내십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마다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사람을 고립시키고 움츠러들게 만드는 차가운 언어와 폭력적인 말들이 우리의 영혼을 무겁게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깨어진 관계, 인간과 인간 사이 서로 상처 입히며 억누르는 관계가 결코 외면할 수 없는 비극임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비극의 한가운데서 예수님은 새로운 길을 여셨습니다. 예수님은 관계의 회복을 위한 치유 사역에 온전히 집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치유는 무너진 존재를 다시 일으키시고 고립된 이들을 공동체와 사회로 다시 이어주시는 참된 구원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노래에서 인간의 연약함과 삶의 비극을 마주합니다. 주님, 차갑고 날카로운 말과 시선들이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영혼을 무너뜨리려 할 때가 있습니다. 차별과 멸시, 그리고 고립 속에서도 예수님께 나온 이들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치유와 구원의 주님, 우리의 상한 마음을 품어주시고 고립과 배제 속에 갇혀 억눌린 이들에게 평안과 위로, 자유함을 허락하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